내가 찾은 채널 공략은 구루루.
안녕하세요, 구루루입니다. 제 오래된 구독자분 중에 한 분이 육 주년이라고 옷을 선물해 주셨는데 정말 너무 마음에 듭니다. 자, 사진을 제가 한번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아니, 사계절 옷을 다 보내주셨어요. 그러니까 얼마 전에 이제 망더기 때문에 옷을 다 버렸다고 그랬잖아요. 그거 듣고서 해주신 겁니다. 야, 처음 선물 받는 거라 정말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뭐 육 주년이나 생일 같은 거를 잘 말을 안 해가지고 선물을 그렇게 막 많이 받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옷 선물은 완전히 처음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늘 대회 보니까 뭐 비에고, 거대메크, 크루, 별수호자, 뭐 스몰더, 코그모 이 정도밖에 안 나옵니다. 제가 거의 다 보여드린 것들이에요. 그래서 지금처럼 이제 루시안의 아트록스 이렇게 나오면은 일단 거대메크 각을 봐야 됩니다. 근데 이렇게 처음에 스타트를 한다고 해서 거대메크를 무조건 갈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짝지어서 볼 수 있는 각들을 좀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거대 메크 빌드업 할 때 이런 덱, 이런 덱, 이런 덱을 가면 좋다. 그러니까 이런 이제 공부를 하면은 챌린저까지 갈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근데 일단 거대 메크는 지팡이가 좀 많이 필요해요. 일반적으로 카르마를 많이 키웁니다. 지금 지팡이가 한 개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른 유닛들도 좀 잡아놔야 되고요. 자, 실버 증강. 자, 솔직히 지금 증강은요, 재생의 바람이 제일 좋다고 생각은 하는데 거대 메크 빌드업은 연승할 확률이 좀 크기 때문에 전리품으로 가겠습니다. 근데 이거 살짝 도박이었습니다. 이성이 붙은 게 없어가지고. 자, 일단 레벨업은 하고요. 아, 이거 먹을 만한 파워 간식 핵폭탄급밖에 없습니다. 자, 일단 지금 당장에 가장 강하다고 생각한 파워 간식 그 유닛은 아트록스였어요. 자, 그래서 줬는데 우리가 거대 메크 각이 없는 게 아니잖아요. 템은 별로 안 이쁘지만 유닛들이 좀 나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각이 있긴 있었습니다. 자, 이런 경우는 사실 거대 메크 시너지가 들어간 시점에서 파워 간식을 주는 게 제일 좋아요. 그러니까 거대 메크가 들어간 시점에서 파워 간식을 주게 되면은 이제 그 메카 탑승 그 파워 간식 효과가 나옵니다. 자, 일단 메카가 잘 나왔습니다.
우리가 새로운
자, 이렇게 루시안이 좀 잘 나오는 시점에서 방랑 이인조를 뽑을 수도 있긴 한데 우리가 레벨업을 눌러버렸잖아요. 그래서 방랑 이인조는 이번 판에 안 할 것 같습니다. 자, 방랑 이인조는 루시안 삼성을 찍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아, 근데 솔직히 지금은 아이템을 봤을 때는 헤비급으로 가는 게 제일 좋아요. 요즘 헤비급으로 갈 때는 옛날에 말자를 키우면서 많이 갔는데 지금은 스몰더랑 키우는 게 제일 좋습니다. 비에프 쪽이 좀 많이 있는 상태다 보니까 스몰더 템도 줄 수 있고요.
자, 일단 어, 우디르 들어가는 게 제일 세 보이고요. 근데 이제 헤비급 스몰더를 가려면 조건이 좀 많이 필요하잖아요. 스몰더도 빨리 나와야지 경험치 쌓으면서 갈 수가 있고요. 그래서 지금은 헤비급 스몰더를 결정하고 플레이할 수가 없다. 그래서 웬만하면 아이템은 지팡이 쪽을 선택할 겁니다. 자, 템을 좀 주기가 어려워요. 메카를 가든 헤비급을 가든 수호자의 맹세는 쓸 수가 있기 때문에 그냥 이거 바로 만들어 버리겠습니다. 메카를 갈 때는 자르반 수호자의 맹세가 좋은 거고요. 헤비급을 갈 때는 뽀삐한테 주는 거 좀 괜찮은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애초에 체력이 높으면 그냥 괜찮습니다. 그래서 좀 범용적인 아이템을 먼저 만들었고요. 그럼 템은 이제 딱 비에프 장갑 벨트 남아있습니다. 자, 일단은 방템 갖고 오고 생각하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헤비급 스몰더 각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거 태불망 주는 건 좀 아쉬워요. 스몰더한테는 치유 감소 효과가 그냥 붙어있다 보니까 태불망을 만들지 않아도 됩니다. 그래서 일단 케일 넣어주면 지금 시너지 깔끔하니까 이렇게 빌드업 해주고요.
망설임을
이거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아트록스가 피업이 있는 유닛이다 보니까 치유 감소 효과가 필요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혹시나 거대 메크 각은 잘 안 나오고 그냥 지팡이가 없기 때문에 좀 각이 멀어졌잖아요. 그럼 결국에는 헤비급이 좀 가까워졌다는 뜻인데 헤비급 스몰더가 제일 좋지만 스몰더가 늦게 나온다. 자, 이런 경우는 어쩔 수 없이 말자 쪽으로 가면 되기는 합니다. 태불망도 만들었기 때문에 스몰더보다는 헤비급 말자하 이 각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별 수호자에겐 승리뿐.
자, 그리고 이제 스몰더를 쓰는 사람이 있네요. 이분 아이템을 보니까 스몰더 쪽을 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거인의 결의 스테락이면은 헤비급 중에 제이스, 다리우스 주면 좋습니다. 다리우스도 떴네요. 이거는 헤비급이다. 지금 거대 메크가 나오기 전에 헤비급 유닛들이 더 잘 나왔고요. 자, 아이템 같은 경우도 지팡이가 나올지 안 나올지도 모르는 상태고요. 태불망을 만든 상태이기 때문에 자, 이거는 헤비급 말자 쪽으로 한번 봐보겠습니다. 지금 또 보시면은 복제기도 두 개예요. 말자도 떴습니다. 자, 정해졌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각을 찾아 나가는 거예요. 제가 정확히 다 근거 설명해 드렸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거대 메크가 가까웠어요. 연승 각이 있기 때문에 일단 레벨업은 바로 했고요. 자, 그러면 이제 나머지는 팔, 구, 이자를 보면 되는 거고요. 그럼 이제 아이템 같은 경우 어떻게 만들어야 지금 좋을까 생각을 좀 해봐야 되는데, 자, 지금 당장에 다 만들 수 있는 거는 인피의 거인의 결이긴 합니다. 아, 인피를 빨리 줄 걸 그랬네요. 진 것 같습니다. 줬으면 이겼을 것 같아요. 스킬 두 번을 날렸습니다.
자, 지금은 전리품이기 때문에 돈 증강을 더 먹기는 좀 그렇고요. 협력으로 갈게요. 자, 전투 증강은 아니지만 아이템을 한 개 주기 때문에 먹었고, 자, 비에프가 나왔는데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망설임은 금물.
자, 이번에 아이템을 보니까 다리우스 캐리 버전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어쨌든 복제기가 두 개이기 때문에 삼 코 삼성을 찍는 게 수월하잖아요. 자, 일단 헤비급 말자를 찍어두기는 하고요. 그러면 여기까지 왔으면 헤비급 중에서도 여러 가지로 좀 파생이 되는데 그걸 좀 알고 있어야 돼요. 자, 헤비급 말자는 이제 핵폭탄 말자. 워모그 많이 나왔을 때 코브코한테 핵폭탄을 뽑고 그 다음 말자를 키우는 겁니다. 근데 지금 아이템을 봤을 때 인피를 만들었잖아요. 그리고 벨트가 별로 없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핵폭탄 말자보다는 다리우스 말자로 가는 게 좋아요. 아, 근데 이번 판이 좀 위험한 게 자크 이제 그 영웅 증강도 있고요. 다리우스 쓰는 사람도 있고요. 말자를 쓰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위험한 판이에요. 그래서 제 생각에 이거는 reroll을 좀 빨리빨리 돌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많이 겹치는 판에서는요, 늦으면 늦을수록 이성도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성이라도 빨리 뽑아야지 피관리라도 되니까 삼 다시 오에 칠 레벨 찍고 이성작 해보겠습니다. 자, 어쨌든 가닥은 다리우스 캐리입니다. 인피, 거결, 피흡템이 하나 필요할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말자 연운 들고 있으니까 말자 먼저 갖고 오겠습니다. 조금 천천히 돈을 써도 될 것 같기도 하고요. 자, 복제기 두 개 믿고서 좀 천천히 한다? 얘는 결국에 삼성을 좀 많이 찍어야지 일 등 할 수 있는 덱이라서 돈을 막 쓸 수도 없기는 합니다. 자, 일단 루시안 갱플랭크보다는 지금 말자 신드라 들어가는 게 조금 더 센 것 같기도 하네요. 이거 천천히 하겠습니다. 자, 거인의 결의에다 쇼진 만들면은 지금 깔끔하기는 한데 지금 다리우스한테 아이템을 먼저 줘야지 피관리가 될 것 같기 때문에 이거 비에프랑 연우는 좀 들고 있어 보겠습니다. 자, 피흡템이 하나 필요하잖아요. 근데 지금 피바라기 아니면 정의의 손길 각이 둘 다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하나 만들어 놓고 나머지를 말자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크산테는 좀 들고 있는 것도 나쁘지가 않아요. 바루스가 빨리 나오면 갑자기 바루스 덱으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자, 두 번째 파워 간식은 누굴 키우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겁니다. 핵폭탄 말자를 갈 때는 코브코 말자하고 다리우스 캐리 갈 때는 다리우스 주는 거예요. 일단 미다스를 골라놓겠습니다. 자, 다리우스는 이제 여러 가지가 있지만 재주꾼으로 가는 버전이 가장 무난하고요. 그 다음이 헤비급으로 갈 때는 이제 핵폭탄, 아니 핵폭탄이 아니라 퓨전춤이 나오는 것도 괜찮아요. 재주꾼 아니면 퓨전춤 생각하면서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자, 끝까지 썼는데 그 두 개가 다 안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자, 그런 경우는 지금 당장에 좀 괜찮은 거 선택하면 됩니다. 자, 여기서 좀 빡세게 굴려놓겠습니다.
오케이, 일단 다리우스 이성 찾았네요. 비에프랑 연혼을 좀 아껴놓는 거 플레이 괜찮았습니다. 자, 피바라기 한 개 나왔고요. 이러면 이제 피바라기의 저녁 갑주로 가야 될 것 같기는 하네요. 자, 이렇게 하고 이제 칠 레벨 오십 킴 리롤을 원래 계속하는 건데 겹치는 사람이 많다 보니까 한 삼십 원까지 먼저 가서 선점을 하겠습니다.
승리가
자, 뽀삐 한 마리 나와주면 베스트인데 일단 뽀삐가 안 나왔고요. 자, 뽀삐가 안 나오는 경우에는 유미 같은 거 나왔을 때 잠깐 쓰고 있으면 돼요. 자, 파워 간식도 좀 아껴야 되니까 그냥 아트록스를 갈아주겠습니다. 제가 지금 아이템을 이제 용발이랑 스테락이랑 좀 고민을 했어요. 근데 피바라기의 저녁 갑주가 맞는 것 같습니다. 자, 뽀삐 나오면 육 헤비급 가는 거고요. 안 나오면 사 헤비급 삼십 동. 이거 잘 기억해 주세요. 이번에 이제 코부코 캐리 아니니까 코부코 팔고 이자 봐도 됩니다. 자, 이게 복제기가 없는 상태면 최대치가 제일 좋을 것 같은데 복제기가 두 개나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최대치는 안 먹어도 될 것 같습니다. 돌려볼게요. 어, 넘치는 허리띠? 어, 이거 괜찮은데요? 잠깐만. 야, 행복한 고민입니다. 근데 이거 넘치는 허리띠가 진짜 이거 헤비급 빌드업 할 때 되게 좋아요. 일단 제이스가 풀템이니까 제이스한테 파워 간식 주고요. 별로입니다. 여러분 지금 생각할 수 있는 게 뭐, 뭐가 있냐면 일단 허리띠가 나왔잖아요. 허리띠가 나왔을 때는 핵폭탄 코부코를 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코부코가 잘 나온 상태가 아니에요. 그래서 제이스한테 지금 워모그를 주기 시작했습니다. 자, 이런 경우는 퓨전춤을 뽑는 게 제일 좋아요. 그러니까 제이스의 워모그를 흡수하는 겁니다. 그래서 파워 간식을 최대한 아낀 다음에 이제 다리우스한테 퓨전춤이 나올 때까지 돌려봐야 될 것 같아요. 돈을 조금만 더 쓰겠습니다.
내가 택한 싸움이다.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
세라핀? 세라핀 나온 게 원래는 좋은데 이게 말자 캐리가 아닐 때는 좀 별로예요. 뭐 살짝 아쉽습니다. 여러분 일단 제가 이제 워모그 증강을 먹긴 먹었지만 여기서 퓨전춤이 안 나오면 게임 망할 수도 있습니다. 제 원거리 딜러들이 너무 약해요. 그러면서 상대방들은 굉장히 잘 풀렸습니다.
함께 이겨낼 수 있어.
자, 이거는 일단 벨트를 먼저 갖고 오는 게 맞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퓨전춤을 좀 바로 뽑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게 적당히 방템 주고 말자한테 모래, 공허의 지팡이 이런 느낌으로 들어가는 게 피관리가 제일 잘 돼요.
자, 근데 우리가 지금 다리우스 one man carry로 갔잖아요. 어, 일단 퓨전춤 떴습니다. 잠깐만, 이러면 하나 더 욕심나요? 제이스 거? 어? 야, 완벽하게 떴습니다. 야, <laughs> 제가 딱 생각한 게 다리우스 퓨전춤이랑 제이스 품격이었어요. 이렇게 되면은 다리우스가 제일 셉니다. 그러니까 가장 이상적인 게 다리우스 퓨전춤, 그 다음 제이스 품격. 이거 잘 기억해 주세요. 근데 이렇게 안 나오는 경우는요, 딱 그 파워 제거기의 개수를 좀 체크해 주면서 말자 하나 뽀삐한테 주는 게 더 좋을 수가 있습니다. 일단 지금은 상대방들이 센 타이밍이라 어쩔 수 없고요. 아, 이게 완성만 되면은 진짜 엄청나게 센데 완성시키는 게 어려워요. 그래서 아무 때나 할 수 있는 덱이 아닙니다. 돈 조금만 써보겠습니다. 나온다 싶으면 그냥 써요.
받을 가치도 없고
십 원까지 가보겠습니다. 그냥 지금 이제 돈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찍는 게 중요합니다. 이 정도면 많이 찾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크림 라운드 전이잖아요. 크림 라운드 전에는 원래 돈을 잘 안 쓰는데 제가 쓴 이유가 요즘 기물락 얘기가 되게 많아요. 나온다 싶을 때 돈을 쓰는 게 좋습니다. 다 포기하겠습니다. 이자. 일단 우리가 좀 파워 간식을 잘 뽑아가지고 유닛만 진짜 나오면 돼요. 겹치는 사람도 진짜 너무 많습니다. 자, 이제부터 말자템을 준비를 하면 되니까 좀 이상한 공템 같은 거는 다 재조합기로 돌려버릴게요. 제발 진짜 완성시켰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진짜 꼴등이냐 일 등이냐 둘 중 하나예요. 오, 일단 템 괜찮습니다. 여기서 무조건 삼성 찍어야 되고요. 다리우스 한 마리. 자, 제발 진짜.
실패할 수는 없어.
어, 일단 떴습니다. 자, 됐습니다. 자, 뽀삐만 나오면 돼요. 이러면 지금 당장에는 코부코한테 방템이 들어가는 게 더 셀 것 같고요. 자, 공허의 지팡이 한 개에다가 태블망은 있기 때문에 모렐로는 필요가 없고 라바돈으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됐습니다. 됐어요. <laughs> 자, 좋습니다. 버티기만 하면 되는데 그러니까 육 헤비급 들어갈 때까지만 버티면 돼요. 근데 우리가 지금 앞에서 센 상대도 다 미리 만났고요. 이 타이밍에 이 정도면은 웬만하면 다 이길 것 같습니다. 여기서 지금 신동이 들어가는 것보다는 오히려 슈프림셀이 들어가는 게 조금 더 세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근데 또 극후반 가면 아예 필요가 없어요. 지금 당장에만 좀 잠깐 써보겠습니다. 오, 야, 여기 엄청나게 셉니다. 자, 유광령 자크 영웅 증강에다가 바루스 이성이에요. 근데 <laughs> 자, 자크 금방 죽었고요. 이겼다 이거. 야, 여기 죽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판이 진짜 템포가 되게 빠른 판이에요. 저런 덱이 칠 등 했잖아요. 지금부터 배치가 좀 중요할 것 같은데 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다리우스가 터지면 안 됩니다. 그래서 징크스 조금 피해야 될 것 같고요. 징크스, 애쉬, 루시안 여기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반대편에 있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나중에 육 헤비급 들어가면 그때는 좀 따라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은 뭔가 금방 죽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요. 와, 야, 여기도 보냈습니다. <laughs> 자, 좋습니다. 지금 다 일 등 할 수 있는 덱들이었어요. 자, 이제 말자템 블루나 쇼진. 자, 팔 레벨 찍고 뽀삐 한 마리 나올 때까지 어, 바로 나왔고요. 자, 됐습니다. 육 헤비급. 자, <laughs> 제이스 만천. 좋습니다. 자, 쇼진 넣고 지금부터는 배치를 조금 따라가도 상관이 없을 것 같고요. 근데 이 정도 체력이면은 징크스한테 한 번에 죽진 않을 거예요. 당연히. 따라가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기도 하고요. <laughs> 자, 좋아요. 어쨌든 재밌습니다. 자, 아트록스는 이제 이성이 별로 중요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팔고 이자 봐버리겠습니다. 이제 구 레벨 갑니다. 자, 구 레벨 가서 신동을 좀 더 넣어줘도 되고요. 아니면 뭐 자이라 같은 거 써도 돼요. 자, 팔별 수호자가 조금 위험합니다. 그러니까 원래 지금 만나야 되는데 우리가 팔별 수호자를 아까 전에 삼 스테이, 아니 사 스테이지에 좀 많이 만나가지고 그래서 지금 안 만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 등 입장에서는 매칭운이 굉장히 좋은 겁니다. 거인의 결의 스택이 좀 빨리 쌓이는 게 좋은데 지금 카이사한테 위치 딱 좋고요. 야, 근데 이렇게 풀려도 조금 위험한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까지 다 보냈습니다. 세 명 다 보냈어요. 한 명은 그냥 나가신 거고요. 다 이긴 이기는데 뭔가 삑 하면은 다리우스가 터질 것 같다? 그리고 이렇게 해도 지금 일 등이 별수호자 스택을 다 쌓을 것 같아가지고 불안불안합니다. 자, 자이라 한 마리 나왔고요. 자, 이거는 워모그 한 개 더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이번에 벨트에 관련된 아이템들은 그냥 다 좋아요. 자, 차라리 이거 뽀삐한테 좋은 방템을 다 넣어주는 걸로 가고요. 자, 태불망은 그대로 그냥 코부코한테 주겠습니다. 뭔가 카이사한테 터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다리우스를 한 칸 밑으로 내렸는데 징크스 만났습니다. 지금 여기가 제일 불안해요. 아, 잠깐만, 배치가, 아니 이거 배치가 별로 안 좋았습니다. 제발. 또 우리가 말자우도 있어가지고 어, 다행이에요. 자, 구 레벨 찍었고 특패는 좀 늦어가지고 쓸 필요 없을 것 같기는 합니다.
지금은 살아있지.
난 할 수 있어.
자, 유미를 쓸 거냐 자이라를 쓸 거냐.
너한테 머리 비비는 건?
근데 자이라를 쓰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지금 메타에서 카이사는 별로 좋지 않다고 생각을 하는데 카이사도 지금 여기까지 온 거 보니까 각이 있을 때는 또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 다리우스가 탱커들을 좀 잘 잡아요. 이게 탱커 상대로는 이제 피해량 증가가 있긴 있는데, 야 잠깐만, 아니 왜 이렇게 불안할까요? 제가 생각한 것보다 조금 약한 것 같습니다.
누가 더 뛰어난지
물론 이제 상대방들도 굉장히 센 사람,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 자, 템이 한 개 나왔는데 망토가 필요가 없잖아요. 이거 재조합기 그냥 다 돌려버리겠습니다.
야, 이거 진짜 될 판입니다. 될 판. 워모그가 또, 또 나왔네요. 좋습니다. 말자도 한 마리 남았고, 이 말자 찍히면은 덱 파워 달라요. 그리고 이게 조금 약하다고 생각이 드는 이유가 스몰더랑 가는 게 진짜 좋습니다. 이거 말자는 너프를 좀 먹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징크스 한번 따라가 봤어요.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징크스를 따라가니까 스택이 금방 쌓입니다. <laughs> 제가 이번 판에 다섯 명인가 보낸 것 같습니다. 아, 네 명. 자, 심지어 워모그의 자이라까지. 자, 완벽합니다.
내 목소리를 따라와.
자, 자이라 이성. 이거 일단은 묶지 않겠습니다. 전리품을 또 먹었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살 수 있을 확률이 크고요. 어차피 피 십구면 한 번에 안 죽어요. 자, 징크스 좀 그대로 한번 가봤습니다. 이렇게 해야지 징크스한테 먼저 맞으면서 거인의 결의 스택이 빨리 쌓이면서 좋은 것 같아요. 음, 맞습니다, 이거. 혹시나 이제 다리우스가 터지더라도 말자가 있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말자도 찍었네요. 끝났습니다. 오, 좋아요. 다 나왔어요. 야, 갑자기 게임이 재밌어졌습니다. 근데 제가 여러 가지 다 말씀드렸어요. 파워간식 뭐 안 나왔을 때 어떻게 한다 이런 거. 그래서 그거 다 기억하시면은 좀 최대한 재밌는 각을 보면서도 팔 등은 안 할 것 같습니다. 자, 이것도 한번 제가 일부러 딜러를 좀 따라가 봤는데 이거는 좀 반대편이 나, 더 나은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여기도 <laughs> 보냈습니다. 제가 다 보냈는데요? 이제 별수호자 딱 하나 남았어요. 만 사천. 어, 조금 불안합니다. 자, 전투가 길어지면 제가 뭔가 질 것 같아요. 스택이 다 쌓일 것 같습니다. 최대한 세게 이길 수 있게 배치를 하는 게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저분은 매칭운이 진짜 좋았어요. 원래 피가 저 정도 남아있을 그게 아닙니다.
개인적인 감정은 없지만 때려잡을 수밖에 없네요.
자, 워모그가 또 나왔고요. 이거 뽀삐한테 워모그 세 개 다 몰아줄까요? 자, 자석 제어기도 두 개가 생겼기 때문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것도 좋네요. 자, 워모그 증강을 먹은 다음에 워모그 일곱 개 먹은 거 처음이에요. 미쳤습니다. 자, 뭔가 반대편으로 다시 올 것 같았습니다. 조금 조심을 해야 될 게 이게 브라움한테 날아가는 거? 어, 그거를 좀 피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이거 이겼죠? 징크스 먼저 쳤고요. 자, 이러면 세게 이겼습니다. 금방 전투 끝났어요. 자, 스택이 만 육천. 전투 두 번은 해야 됩니다. 살살 이기고 살살 지고 약간 요런 느낌이면은 안 돼요. 제가 무조건 두 번 다 이겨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저분이 알아가지고 가장 앞에다가 제일 센 탱커를 붙일 거예요. 그래서 반대편으로 도망가겠습니다. 자, 이럴 줄 알았습니다. 이건 도망가는 게 맞아요. 뽀삐한테 시식이 걸리니까. 이긴 것 같은데요? 좋습니다.
아, 근데 한 번 더 남았고요. 자, 이것도 전투가 되게 빨리 끝난 거예요. 만 칠천이백 못 쌓았습니다. 야, 칠 라운드 거의 중간까지 왔는데도 스택을 못 쌓았어요. 자, 이번엔 가는 척 하다가 다시 와보겠습니다. 자, 심리 완전 이겼죠? 이거? 그러니까 상대방 입장에서는 이거 분명히 징크스 도망가야 된다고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그래서 가는 척 하다가 와, 와봤습니다. 자, 와, 진짜 저 이번 시즌 시작한 다음에 이거 가장 하기 어려운 덱이라고 생각한 것 중에 하나를 드디어 했어요. 자, 근데 이 덱 같은 경우는 조건을 많이 타기 때문에 처음에 제가 이각, 이각, 이각 설명드린 거 다 나올 때 하시면 됩니다. 그거 아니면 좀 위험해요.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